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 미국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약세였습니다. 네, 3대 지수의 차트만 보더라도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대충 짐작이 가능하시죠? 네, 오늘 FOMC가 끝나고 파월 의장의 연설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성명이 발표가 됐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변한 게 없습니다. 테이퍼링도 진행하지 않고 금리 인상도 없습니다. 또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언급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바뀐 게 없어요. 그런데 왜 발표가 이뤄지고 난 이후에 시장이 한때 급락을 했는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기조가 조금 바뀌었다는 거죠. 네, 지금 보시는 것은 dot plot, 점도표라고 해서 연준 위원들의 전반적인 의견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 총 18명의 FOMC 위원 중에 13명이 2023년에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 11명이 두 차례 이상의 금리 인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원래 기본적으로 금리 인상을 2024년부터 하는 것으로 잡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원래 예상보다 1년 앞당겨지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지난 3월에 결과와 비교를 해보셔도 금리 인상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 위원의 숫자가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2022년부터 금리 인상을 전망한 위원도 무려 7명이나 되는데요. 이건 역시 지난 3월에 4명에서 부쩍 늘어난 숫자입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전망치도 3월에 2.4%에서 1% 올린 3.4%로 제시했습니다. Fed는 기본적으로 2%의 인플레이션을 목표로 하고 있죠. 하지만 현재는 일시적으로 그 2% 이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용인하겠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2.4%에서 3.4%는 꽤 많이 올라간 수치죠. 이러한 전반적인 전망의 변화 그리고 위원들의 생각의 변화가 슬슬 Fed도 인플레이션에 무게를 두고 있고 생각보다 빠르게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이 올 수 있다는 분위기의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시장이 일시적으로 급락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주가는 상당히 많이 회복을 했는데요. 그거는 이제 몇 가지 이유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 우선 파월이 현재 이러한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는 일시적인 것이고 점차 줄어들 것이다 라는 얘기를 또 했고요. 또한 사람들에게 점도표를 너무 맹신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점도표는 절대 Fed의 향후 금리에 대한 정책을 알려주는 표가 아니다라면서 이 점을 분명하게 못 박은 것도 시장에는 도움이 됐습니다. 또한 GDP 전망치를 6.5%에서 7%로 올렸는데요. 이거는 그만큼 경제 자체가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더해져서 결국 주가는 낙폭을 상당히 많이 회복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거는 다행이죠. 이거는 이제 투자자들이 FOMC 결과 발표 직후에 Fed의 기조가 많이 바뀐 것을 보고 일단 팔고 봤는데 추가적인 기자회견에서의 나온 파월의 시장 우호적인 발언들과 또 전반적으로 되짚어 봤을 때 결국 예상했던 것과 별로 다르지 않다. 이 정도 얘기 나올 것은 누구나 다 예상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냉정히 생각해보니 별일 아니다 라는 걸 자각하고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시장이 어느 정도 다시 오르면서 끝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금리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 나스닥이 더욱 많이 회복한 것을 보면 이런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어쨌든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채권 수익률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1.57%까지 올랐는데, 하지만 현재 분위기상 시간이 조금 흐르면 다시 어느 정도 안정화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과 마찬가지로 FOMC 결과 발표 이후 급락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은 최근 4만 달러 선을 잘 지키고 있었는데 3만 8천 달러 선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이벤트를 핑계로 조금 더 조정을 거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밈스탁들은 제가 어제 마지막 시세 분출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현재까지 분위기로는 대충 맞는 느낌으로 가고 있습니다. 며칠간 홀로 막바지 시세 분출을 하던 AMC마저 오늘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밈스탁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하락을 했어요. 물론 이 이후에도 조금 더 밈스탁 놀이가 지속될 수는 있지만 이제 더 이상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여기서 빠져나온 돈들이 분명 어딘가 다음 투자처를 찾고 있을 거란 거. 네, 중소형주들은 오늘 최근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서 각자 도생이었는데요. 다만 최근 조정을 받았던 전기차 섹터는 오늘은 강세였습니다. 최근 일주일 내내 하락했던 루시드도 오늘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재상승하는 것을 암시해주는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요. 전날 캔들 모양보다 더 큰 장대 양봉은 강한 반전 신호입니다. 그래서 최근의 조정을 어느 정도 끝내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피스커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 동안 조정을 받았었는데 오늘 다시 강세로 돌아설 듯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크리모토도 거의 비슷하죠. 일주일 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 강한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이 얘기는 조정을 마치고 다시 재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음을 암시해주는 장면입니다. 네, 빅테크는 오늘 보합권이었는데요. 발표 직후에는 크게 하락을 했다가 어느 정도 만회하면서 보합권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애플의 차트를 보시면 여전히 상승 삼각형의 윗변을 향해 달려가는 주가 흐름은 유효합니다. 어제 오늘은 FOMC 이벤트 때문에 잠깐 쉰 거죠. 하지만 오늘 강력한 저가 매수세도 확인을 해줬죠. 그렇다면 내일부터 다시 주가가 강세로 돌아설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존도 애플과 거의 같습니다. 알게 모르게 주가가 박스권 상단에 근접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플과 아마존 두 기업 모두 결국 2분기 실적 발표를 전후로 해서 박스권 돌파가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기대감에 먼저 돌파를 할 수도 있고 확인을 위해 조금 더 횡보를 하다가 실적 발표 이후에 돌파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실제 2분기 실적 발표 결과가 좋아야 돌파가 가능하겠죠. 이 두 기업은 무려 1년간 횡보 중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슬슬 물이 차오른 느낌이 많이 듭니다. 반면 그동안 상대적으로 올라왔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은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작용 반작용 같은 그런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비디아는 어제 오늘 FOMC 때문에 관망세였는데 이제 관건은 내일부터죠. 조금 더 랠리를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 정도에서 슬슬 힘이 다할 것인지가 이번 주 내로 어느 정도 눈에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테슬라는 어제 아무 이유 없이 떨어졌다면 오늘은 아무 이유 없이 올랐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전기차 섹터가 좋았기 때문이죠. 1% 상승하면서 다시 600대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 번 말하지만 현재 600달러는 크게 저항선도 지지선도 되지 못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거는 테슬라도 슬슬 때가 오고 있고 아마 그때는 2분기 인도량 발표 또는 2분기 실적 발표가 있는 7월에 어느 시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GM이 전기차 시장에 대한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기존 계획보다 많이 증가한 금액입니다. GM은 작년 3월에 전기차에 2025년까지 200억 달러의 투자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거를 작년 11월에는 270억으로 올렸고 그리고 오늘 80억 달러나 더 올려서 350억 달러의 투자금 증가를 발표를 했습니다. GM은 2025년까지 1년간 100만 대의 전기차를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1년간 100만 대라면 올해 테슬라 판매량과 거의 비슷한 수치인데 뭐 이거는 GM의 포부죠. 꿈은 누구나 꿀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증가한 투자 금액 중 상당 부분은 배터리 공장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GM이 이 발표로 1.5% 상승을 했습니다. 장중 한때는 더 많이 올랐었는데요. FOMC 결과 발표 때문에 조금 밀리면서 상승분의 상당 부분을 반납을 했죠. 하지만 이런 GM의 투자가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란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전기차에 대한 투자가 당분간 회사 지출의 절반 이상이 됩니다. 이 얘기는 반대로 본인들의 원래 먹거리인 내연기관에 대한 투자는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본진을 놔두고 멀티기지에 투자를 하겠다는 건데 만약 그 멀티기지가 본인들이 생각한 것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때는 회사 전체의 실적이 크게 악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GM에게 있어서는 이 투자는 기회이면서 동시에 엄청난 리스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꼭 GM만이 아니라 나머지 legacy automaker한테도 모두 적용되는 말이죠. 포드도 5월에 기존보다 80억 달러 추가 투자를 하기로 해서 총 300억 달러의 지출 계획을 발표를 했죠. 그 외 뭐 폭스바겐 같은 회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회사들이 모두 전기차를 위해 큰 지출을 하는데 당연히 당분간은 그만큼의 수익이 들어오지 않죠. 그러니까 지출은 늘고 수익은 줄어서 회사의 재정 상황은 악화가 되는데 그만큼의 성과가 나오는 회사는 다행이지만 모든 회사가 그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겠죠. 분명히 그 중에서도 낙오자가 있을 겁니다. 그 회사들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legacy automaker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그런 리스크를 반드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쟁이 테슬라에게 무조건 나쁠 거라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든 회사들이 이제 슬슬 내연기관을 버리고 전기차에 투자를 하게 되면 전기차 침투율 자체가 훨씬 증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시장이 넓어지면 결국 그 전기차 시장의 가장 우두머리인 테슬라의 판매량은 오히려 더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다른 회사들이 전기화에 본격적이 되면 될수록 결국 테슬라에게는 좋다는 겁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태권도를 잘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유도를 해요. 근데 그 유도하던 사람들이 다 유도 접고 이제부터는 태권도를 하겠대. 그러면 누가 가장 이익을 얻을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랑 같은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은 사람들이 경쟁에만 눈을 돌리고 있죠. 그래서 테슬라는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경쟁에 대한 위협 때문에 최근 주가가 침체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GM과 포드 같은 회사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테슬라의 경쟁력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EV 시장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오히려 테슬라는 그 경쟁으로 인해 피해를 받는 게 아니라 혜택을 받게 될 거란 걸 결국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고, 그거를 보통 사람들도 다 알 때쯤이 되면 주가는 이미 많이 오른 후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늦게 알게 된 사람들은 투자의 기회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도 설명했던 부분인데 뭐죠? 평균 회귀죠. 이렇게 올랐던 기업은 그만큼의 실적을 계속해서 보여주지 못하면 결국 평균으로 회귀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오랜 기간 눌려있던 기업은 실적이 발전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면 결국 다시 상승합니다. 그거는 바로 지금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중소형주들이 먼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중소형주들에 대한 투자가 끝이 나면 결국 최근 1년간 횡보했던 애플, 아마존, 그리고 반년간 눌려있던 테슬라, 이런 근본 주식들로 시장의 돈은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시장을 둘러봤고요.
FOMC 결과 발표 때문에 중간에 잠깐 안 좋긴 했지만 막판 시장의 회복세가 보여줬듯이 생각보다 큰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충분히 다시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